안녕하세요. 손가락복음선교의 지희자강사입니다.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하며 Happy Bible을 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증거드릴 말씀의 제목은요, 삼백팔십구 강 하늘의 네 바람은 주를 모신 자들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눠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스가랴 육 장 오 절을 보시면 천사가 대답하여 가로되 이는 하늘의 네 바람인데 온 세상이 주 앞에 모셨다가 나가는 것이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하늘의 네 바람이 나왔는데 주를 모신 자들이라고 했죠. 근데 여기 다시 한번 보시면 하늘의 네 바람이 주 앞에 모셨다가 나가는 것이니까 주님을 모셨던 자들이라는 것을 말씀을 통하여 알 수가 있습니다. 그게 천사가 이제 물어보지요. 내 주여 이것들이 무엇이냐고, 네 바람이 무엇이냐고 물어보니까 스가랴 육 장 이 절을 보시면 첫째 병거는 홍마들이, 둘째 병거는 흑마들이, 셋째 병거는 백마들이, 넷째 병거는 어룽지고 건장한 말들이 매었는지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홍마는 붉은 말이죠. 검은 말, 아, 흰 말, 건장한 말들이 매었는데 이 말들은 과연 어, 누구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사야 삼십일 장 삼 절에 보시면 애굽은 사람이요 신이 아니며 그 말들은 육체요. 그래서 그 말들은 육체라는 것을 볼 때 사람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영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네 바람이 나왔잖아요. 그러면 바람에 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히브리서 일 장 칠 절을 보시면 천사들에 관하여는 그는 그의 사역, 사, 천사들을 바람으로, 그러면 천사들을 바람으로 삼으셨다는 것이죠. 그의 사역자들을 불꽃으로 삼으시느니라. 그래서 바람이요. 바람이 천사들을 이제 상징할 때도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바람이 부어 만든 우상이라고 했습니다. 이사야 사십일 장 이십구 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그들의 모든 행사는 공허하며 허무하며 그들의 부어 만든 우상은 바람이요 허탄한 것뿐이니라. 그래서 우상이 바람이 될 때도 있고요. 아까는 천사들을 가리켜서 바람으로 이제 상징됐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 부어 만든 우상은 바람이라고 했는데 이러한 부어 만든 우상의 바람은 허탄한 것이라고 했고 말씀이 없는 자들이라고 했습니다. 예레미야 오 장 십삼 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지자들은 바람이라 말씀이 그들의 속에 있지 아니한즉 그같이 그들이 당하리라. 그래서 바람 선지자들은 말씀이 그들의 속에 있지 아니한다고 했습니다. 말씀 없는 선지자이기 때문에 바람 선지자가 되는 것이고요. 오늘 하늘의 네 바람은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을 가진 자들이라는 것을 말씀을 통하여 알 수가 있습니다. 아, 예레미야 오 장 십이 절에 보시게 되면은 그들이 여호와를 인정치 아니하며 말하기를 여호와는 계신 것이 아닌즉 재앙이 우리에게 임하지 아니할 것이요 우리가 칼과 기근을 보지 아니할 것이라고 그렇게 말하는 자들은 바람 선지자, 말씀이 그들의 속에 있지 아니하는 그러한 자들이라는 것을 말씀을 통하여 알 수가 있습니다. 아, 오늘이요 스가랴 육 장 이 절에 보면은 홍마, 흑마, 백마, 건장한 말들이 나왔잖아요. 그러면 이러한 말들은 계시록에 가서는 인을 뗄 때 출현하는 그러한 자들입니다. 계시록 육 장 삼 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둘째 인을 떼실 때에 내가 들으니 둘째 생물이 말하되 오라 하더니 이에 붉은 말이 나오더라. 그 탄자가 허락을 받아 땅에서 화평을 제하여 버리며 서로 죽이게 하고 또 큰 칼을 받았더라. 그래서 둘째 인을 뗄 때는 붉은 말이 나오죠. 그래서 붉은 말이 나와가지고 서로 죽이게 하고 또 큰 칼을 받는 역사니까 땅에서 화평을 제하여 버리니까 아수라장의 그러한 사건이 일어나는 때가 붉은 말이 출현하는 둘째 인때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첫째 인때는요, 어, 백마가 나오지요. 계시록 육 장 일 절에 보시면 내가 보매 어린 양이 일곱 인 중에 하나를 떼시는 그때에 내가 들으니 네 생물 중에 하나가 우레소리같이 말하되 오라 하기로 내가 이에 보니 흰말이 나왔거든요. 그래서 흰말이 나와가지고 활을 가졌고 면류관을 받고 나가서 이기고 또 이기려고 하는 싸움을 하는 그러한 심판의 사명자 흰말이 개, 에, 둘째, 어, 첫째 인을 뗄 때 출현하는 그러한 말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아, 그러면 계시록 육 장 칠 절 넷째 인을 떼실 때 보도록 하겠습니다. 넷째 인을 떼실 때에 내가 네, 넷째 생물의 음성을 들으니 가로되 오라 하기로 내가 보매 청황색말이 나오는데, 그래서 여기 생물이요, 생물이 오라 하고 명령을 하면 청황색물이 나오죠. 그래서 이 생물은, 어, 명령하는 자이고요. 말들은 명령을 받는 그러한 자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 탄자의 이름은 사망이니 음부가 그 뒤를 따르더라. 그래서 청황색말이 나올 때는 넷째 인을 뗄 때인데 사망이 음부가 그 뒤를 따른다는 것을 볼 때 죽음하고 연관이 있죠. 저희가 땅 사분의 일의 권세를 얻어 검과 흉년과 사망과 땅의 짐승으로서 죽이더라. 그래서 죽이는 그러한 심판이 넷째 인을 떼실 때 일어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셋째 인을 뗄 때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시록 어, 육 장 음, 오 절하고 어, 계시록 육 장 오 절부터 보시게 되면은 셋째 인을 뗄 때인데, 셋째 인을 뗄 때는 말이 출현해서 어, 지상 최대의 기근을 나타내는 그런 때가 셋째 인을 뗄 때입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어, 인을 어, 하늘의 네 바람은 주를 모신 자들이라고 했잖아요. 그래, 그랬는데 이게 하늘의 네 바람이 있는가 하면은 땅의 사방의 네 바람도 있습니다. 그러면 땅의 사방의 네 바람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시록 칠 장 일 절을 보시면 이후에 내가 네 천사가 땅 네 모퉁이에 선 것을 보니 땅의 사방의 바람을 붙잡아 바람으로 하여금 땅에나 바다에나 각종 나무에 불지 못하게 하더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땅의 사방에 바람이 있죠. 그래서 이 바람이 불지 못하게 이제, 어, 붙어놨다가 계시록 칠 장 이 절에 가서 보면은 다른 천사가 살아계신 하나님의 도장을 갖고 해두는 데로부터 올라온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땅과 바다를 해롭게 할 권세를 얻은 네 천사를 향하여 큰 소리로 외치는데 뭐라고 외치냐면 계시록 칠 장 삼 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종들의 이마에 인치기까지 땅이나 바다나 나무나 해하지 말라라고 그렇게 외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종들의 이마에 인치기까지, 지금은 종님들의 세상이잖아요. 근데 우리가 인침을 받아야 된단 말이죠. 인침을 받아야만이 우리가 종에서 벗어날 수가 있습니다. 요한복음 어, 인치는 방법을 보시게 되면 요한복음 삼 장 삼십이 절에 보면 그가 그 보고 들은 것을 증거하되 그의 증거를 받는 이가 없도다. 그래서 예수님의 증거를 받는 이가 없단 말이죠. 그의 증거를 받는 이는 하나님을 참되시다여 인쳤느니라. 그래서 이 시대는 증거되는 말씀을 듣고 하나님을 참되시다 함으로 인침을 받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보내신 이는 하나님의 말씀을 한다고 했고요. 하나님이 성령을 한량없이 주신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이 시대는 예수님은 가셨잖아요. 하나님은 영으로 계시고요. 예수님도 영으로 계시니까 이 시대는 예수님이 가시면서 보내시는 성령을, 성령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옳다고 인정함으로 하나님께 인침을 받아야 합니다. 그 성령이 어떤 성령인가 보시면 요한복음 십오 장 이십육 절에 내가 아버지께로서 너에게 보낼 보혜사 곧 아버지께로서 나오시는 진리의 성령이 오실 때에 그가 나를 증거하실 것이요. 그래서 예수님을 증거하는 성령은 진리의 성령이란 말이죠. 진리의 성령. 그래서 이 진리의 성령은 증거하는 이가 있다고 했습니다. 요한일서 오 장 칠 절에 보시면 증거하는 이는 성령이시니 성령은 진리니라. 그래서 예수님께서 보내주시는 진리의 성령의 말씀을 들으면 우리가 하나님을 참되시다하여 인침을 받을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하늘의 네 바람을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가랴 육 장 오 절을 보시면 천사가 대답하여 가로되 이는 하늘의 네 바람인데 온 세상이 주 앞에 모셨다가 나가는 것이라. 그래서 하늘의 네 바람은 주님을 모셨다가 나가는 것이라는 것을 말씀을 통하여 알 수가 있습니다. 이제 오늘의 하늘의 네 바람은 말들이었죠. 말들. 스가랴 육 장 이 절을 보시면 첫째 병거는 홍마들이, 둘째 병거는 흑마들이, 셋째 병거는 백마들이, 넷째 병거는 어렁지고 건장한 말들이 매었는지라. 그래서 이 말들은 사람이라고 그랬죠. 이사야 삼십일 장 삼 절에 보시게 되면 애굽은 사람이요 신이 아니며 그 말들은 육체요 영이 아니라. 그죠? 말들은 육체, 사람이라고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근데 오늘 여기 바람이 나왔잖아요. 바람에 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히브리서 일 장 칠 절을 보시게 되면 천사들에 관하여는 그는 그의 천사들을 바람으로 그의 사역자들을 불꽃으로 삼으시느니라. 그래서 천사들을 갖다 바람으로 삼으셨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늘의 네 바람은 하늘의 네 천사가 되는 것이죠. 주님을 모신 자들이라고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땅의 네 바람도 있, 있습니다. 땅의 네 바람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시록 칠 장 일 절을 보시면 이후에 내가 네 천사가 땅 네 모퉁이에 선 것을 보니 땅의 사방의 바람, 땅의 사방의 바람이면은, 어, 땅의 네 바람이죠. 붙잡아 바람으로 하여금 땅에나 바다에나 각종 나무에 불지 못하게 한다고, 어, 계시록 칠 장 일 절에 보면은 땅의 네 바람이 기록되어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바람이요, 아까는 천사를 상징한다고 말씀드렸죠. 그런데 우상을 가리켜서 또 바람이라고 했습니다. 이사야 사십일 장 이십구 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그들의 모든 행사는 공허하며 허무하며 그들의 부어 만든 우상은 바람이요 허탄한 것뿐이니라. 그래서 부어 만든 우상이 바람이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우상이 나왔는데요. 우상은 하박국 이 장 십팔 절에 보게 되면 거짓 스승으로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우상은 거짓 스승이라고 기록된과 동시에 허탄한 것뿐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이들이 말씀이 그들의 속에 있지 않다고 했습니다. 예레미야 오 장 십삼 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지자들은 바람이라 말씀이 그들의 속에 있지 아니한즉 그같이 그들이 당하리라. 그래서 말씀 없는 선지자는 바람 선지자며 우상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허탄한 것뿐이라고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하늘의 네 바람은 네 천사를 이제 가리키는 것입니다.
그럼 여기 이러한 말들이요. 이러한 말들이 네 바람인데 인을 뗄 때 이들이 출현을 합니다. 계시록 육 장 삼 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둘째 인을 떼실 때 내가 들으니 둘째 생물이 말하되 오라 하더니 이에 붉은 다른 말이 나오더라. 그래서 붉은 말이 나와가지고 그 탄자가 허락을 받아 땅에서 화평을 제하여 버리며 서로 죽이게 하고 또 큰 칼을 받았더라. 그러니까 인을 뗄 때는 심판의 사건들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붉은 말이 나타나서 땅에서 화평을 제하여 버리고 서로 죽이게 하고 큰 칼을 받는 그러한 역사, 심판의 역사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넷째 인을 뗄 때에 청황색 말이 나오는 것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시록 육 장 칠 절 보시면 넷째 인을 떼실 때에 내가 넷째 생물의 음성을 들으니 가로되 오라 하기로 내가 보매 청황색 말이 나오는데 그 탄자 이름은 사망이니 음부가 그 뒤를 따르더라. 그래서 청황색 말이 나올 적에는 땅 사분의 일의 권세를 얻어서 검과 흉년과 사망과 땅의 짐승으로서 죽이는 그러한 심판의 사건이 일어난다는 것을 말씀을 통하여 알 수가 있습니다. 첫째 인을 뗄 때는 계시록 육 장 일 절부터 이 절에 보면은 백마가 이제 출현을 하고요. 셋째 인을 뗄 때는 계시록 육 장 오 절에서부터 보시게 되면은 어, 검은 말이 나와서 어, 이 세상에 기근 시대가 온다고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땅의 사방, 사방의 바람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시록 칠 장 일 절을 보시면 이후에 내가 네 천사가 땅 네 모퉁이에 선 것을 보니 땅의 사방의 바람을 붙잡아 바람으로 하여금 땅에나 바다에나 각종 나무에 불지 못하게 하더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땅의 사방에 네 바람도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땅의 사방에 네 바람은 말씀이 그들의 속에 있지 아니한 그러한 선지자지요. 바람 선지자가 말씀이 그들의 속에 있지 않다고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 삼백팔십구 강 하늘의 네 바람은 주를 모신 자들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눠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감사합니다.